막 사다 보면 다이소 돼 있어요. 그건 가장 막아야 되는, 본인의 집을 짓는 거예요. 타이밍은 아무도 몰라요. 나눠서 들어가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내 성향, 자금의 성격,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비중을 정하셔야 되는 거죠. 어, 안녕하세요. 저는 배당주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리치노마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올라왔고요. 올해 갓 오십 된 용띠 아이디가 소나기로 쓰고 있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이룬 후에 가장 큰 변화가 무엇일까요?
가장 큰 건 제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덜 하게 됐다는 거죠. 꼴 보기 싫은 상사나 <laughs> 갑질하는 고객사나 안 만나고 제가 하고 싶은 일들을 조금 더 하게 되는 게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난 다음에 만들어진 가장 큰 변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어떤 고민이 있으셔서 사연을 신청해 주셨을까요?
지금까지 제가 주식을 별로 하진 않았었어요. 오십이 다 되다 보니까 퇴직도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주식 관심을 가지게 됐고,
지금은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실까요? 월급을 어떻게 저축 투자를 하시는지,
팔십 퍼센트는 자녀의 교육비로 나가고요. 이십 퍼센트는 투자를 반영시키려고 현금 자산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고, 가지고 있던 현금 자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씨엠에이 계좌하고 아이에스 계좌를 통해서 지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점을 가장 변화시키고 싶으실까요?
제가 주식을 시작한 지는 이제 두 달밖에 되진 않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향이 마-, 진짜 맞는 건지 아니면 제가 목표한 대로 제대로 가고 있는지를 방향성을 찾지를 못해서 이번에 사연에 지금 신청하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 길을 <laughs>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얘기를 듣자 하니까 퇴직 준비도 조금 하셔야 되고 고민이 많다고 하셨는데,
정년 이전에 가능하다면 경제적 자유 정도를 누릴 수 있는 만큼의 준비를 하는 게 좀 목표고, 가고 있는 방향이 제가 원하는 방향과 맞는 건지 도움을 받고자 오게 됐습니다.
지금 보니까 아이에스에이 계좌하고 일반 계좌에서 직접 투자도 하고 계시고 퇴직연금 계좌랑 개인연금 계좌까지 있으시네요. 나스닥 백에다가 전체 비중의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계시고 에스앤피 오백에 사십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covered call에도 또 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 있네요. <laughs> 금현물도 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고 엔비디아 개별 종목에 지금 이십삼 퍼센트나 담으셨네요. 미국에 백 퍼센트 투자를 하셨잖아요. 혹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 주변의 선배님들이 국장보다는 실패가 적은 미국장으로 가보자 해서 맨 처음에 이제 국장보다는 돌아서게 된 거고.
음. 미장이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조금 덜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기는 해요. 국장은 어려운 부분이 있기는 한데 올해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지금 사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 영역을 정해놓고 투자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제 생각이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다.
국장이 좋을 때는 국장 하는 거고 미장이 좋을 때는 미장하는 거고, 백 대 빵이 아니라 비중을 조절하는 거죠.
네.
단기적으로 막 왔다 갔다 하시라는 얘기는 아닌 거고, 네. 공부를 하시다 보면 조금씩 보이실 거예요. 환율이나 뭐 이제 미국의 금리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거든요. 이제 내가 미장은 어느 정도 알겠어 라고 하면 국장도 늘려보고 코인도 하는 거고 부동산도 하는 거고, 이제 하시다 보면 시드도 커지고 경험도 많아지고 들리는 게 많아지면 점점 점점 영역이 넓어질 거거든요. 흐름을 따라가면 내가 자산을 키우는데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지죠. 큰 그림을 놓고 봤을 땐 내가 이렇게 영역을 확장해 갈 것이다 라는 그림은 생각해 두시고, 말씀하신 대로 퇴직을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유튜브만 보시면 안 돼요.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laughs> 영상 만들면 당연히 조회수 잘 나오는 것들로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것보다는 책을 좀 많이 보시고 내 지식들을 체계적으로 만드는 게 좀 필요하거든요. 제가 책 리스트를 이따가 드릴게요. 한 사십 권 되니까 내 지식을 체계화한 다음에 확장해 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에스앤피 오백하고 타겟 커버드 콜을 같이 넣으셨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챗지피티를 활용을 많이 했는데 성장주도 좀 보고 싶은데 배당주를 같이 보려면 추천할 종목이 있어?
네.
라고 물어봤더니 또 하나가 저기 보신 covered call이었거든요.
네. 에스앤피 오백하고 에스앤피 오백 covered call이어서 거의 같이 움직이거든요. 거의 똑같이 움직이면서 연에 한 십 퍼센트 정도 배당금을 주는 상품이어서 배당금의 맛을 보시기에는 <laughs> 되게 좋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순수한 배당주라고 보기에는 배당 성장하면서 배당금이 계속 늘어나고 이런 컨셉하고는 조금 다른 거죠. 만약에 그 의도가 배당 성장을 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알겠다 싶으면은 종목을 다른 걸로 갖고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에스앤피 오백의 비중 자체가 사십삼 퍼센트고 이 종목까지 하면 오십 퍼센트 넘게 지금 에스앤피 오백을 갖고 가셔서, 그리고 나스닥까지 하면은 나스닥 백과 이 에스앤피 오백의 종목 일부가 겹치거든요. 중복된 부분들이 많으니까 엔비디아나 나스닥 백, 에스앤피 오백처럼 다들 자산을 성장시키겠다 컨셉의 상품들인 거잖아요. 사, 오 년 뒤에 은퇴를 한다 하면 현금 흐름이 나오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네. 배당금이 꾸준하게 따박따박 나오면서 이제 그런 종목 위주로 한번 좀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퇴직연금의 디씨 계좌랑 개인연금이 아직은 현금 자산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금액이 꽤 커요. 일부를 아마 당이 성장되는 것들로 구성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죠. 물론 여기도 당장 꺼냈을 거는 아니지만 복리 효과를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한 다음에 나중에 써야 되는 상황이 오면 이걸 똑같이 일반 계좌에서 운용을 하든지, 아니면 어느 시점이 되면 연금저축 계좌에서 빼낼 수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빼내는 방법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가지고 있긴 한데 시점 파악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타이밍은 아무도 몰라요. 계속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항상 말씀드린 게 나눠서 들어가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오 년 뒤에 내가 경제적 자유를 맛보겠다 하면 일 년 동안 나눠서라도 들어가겠다 처음에는 좀 생각을 해보시고, 만약에 조정장이어서 훅 꺼지면 그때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도 있을 거고, 일단은 실탄이 있는 건데 이 자산들이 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벌어와야 되는데 그렇다고 너무 고점인데 공격적으로 막 지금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에 들어가기도 힘드니, 그런 상황이면 일부 채권형 상품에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미국 금리가 국내보다 더 높은 상황이거든요.
환율의 방향성은 또 하나의 변수이긴 하지만 금리 자체가 사 퍼센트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채권형 상품에다가 집어넣어 놓으면 사 퍼센트 정도까지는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상품들을 일부 담아가고 거기서 일부 나오는 돈들을 조금씩 옮기는 거죠. 에스앤피 오백으로 옮기던 나스닥으로 옮기던 내 성향, 자금의 성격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비중을 정하셔야 되는 거죠. 계속 주기적으로 rebalancing을 해주는 거죠. 어느 한 자산은 많이 오른 거고 어느 한 자산은 적게 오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너무 많이 오른 애 걸 좀 빼서 더 싼 거에 조금 더 담아놓는 거죠. 이 작업을 계속 해주는 거거든요. 지금은 주식 백 퍼센트인 거예요. 근데 채권의 비중도 갖고 가실 필요도 있고 금도 안전자산으로 보니까 그거의 비중도 어느 정도 갖고 가는 거고, all weather 포트폴리오라는 게 있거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런 상황에서도 어느 정도 수익률을 만드는 포트폴리오도 있어요. 채권 몇 퍼센트, 그다음에 금이나 달러나 이런 자산 몇 퍼센트, 뭐 주식 몇 퍼센트 이렇게 갖고 가는 경우도 있는데, 막 올라갈 때 많이 따라가지 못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막 내려갈 때 어느 자산이 대신 올라와주고 이렇게 하면서 방어를 또 해주기도 하거든요. 음. 이제 그런 구조도 어느 정도 짜야 되는 거죠. 제일 쉬운 비중이 주식 칠, 채권 삼 아니면 주식 육, 채권 사 이렇게도 하긴 하는데, 그런 것들을 머릿속에 넣고 지금 집을 지으셔야 돼요. 아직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셔서 그런데 본인의 집을 짓는 거예요. 어떤 종목이 내 바닥 역할을 할 것인지. 바닥 역할을 할 거는 조금 단단해야 되겠죠. 크게 움직이지 않는 현금성 자산이 될 수도 있고 뭐 금이 될 수도 있고, 채권 중에서 좀 안전한 채권들로, 그 다음에 벽채가 될 수 있는 건 그래도 좀 성장을 하면서도 바닥보다는 조금 더 변동성은 있지만 그래도 조금 날아갈 수 있는 거. 이게 누군가한테는 에스앤피 오백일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나스닥일 수도 있어요. 제일 꼭대기 있는 거는 뭐 엔비디아 같은 거는 사실은 외장재, 인테리어 반짝반짝하는 거 성장주 위주로 갖고 갈 수 있는 거고, 국내 같은 경우 뭐 조방원 얘기잖아요. 조선, 방산, 뭐 원자력 이렇게 테마성 막 갖고 가는, 이건 좀 공부가 필요하지만 그렇게 해서 이제 구조를 짜는 거죠.
네.
이제 그 구조의 비율도 달리 가는 거죠. 시장이 좋을 때는 공격수들을 많이 갖고 가는 거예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수비를 많이 넣는 거예요. 흔들리면은 내가 감당을 못 하니까 그걸 계획을 다 세워야 되는 거예요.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 하라 그러면은 대부분 설계도가 없어요. 막 사다 보면 다이소 돼 있어요. 종목이 너무 많고 어, 이 종목 내가 언제 샀지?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건 가장 막아야 되는 상황이고요.
저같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안전자산주는 이십 퍼센트 가져가고 뭐 이런 식으로 좀 그런 가이드를 해주실 만한 게 혹시 있을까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아까도 얘기했던 내 성향과 내 자산의 구조, 그리고 나의 지금 현금 흐름이나 이런 게 중요해요. 엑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지금 내 시드가 얼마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오 년 뒤에 십억을 만들려면 연평균 수익률이 몇 퍼센트가 돼야 되네? 굉장히 높다 그러면 그럴 때는 나스닥 백을 확 비중을 늘려야죠. 평균적으로 봤을 때 나스닥이 훨씬 수익률이 높았으니까. 근데 변동성이 크다는 건 분명히 인지를 해야 되는 거고, 근데 그렇게 갔을 때 너무 고점이니까 까먹을 게 걱정된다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의 비중을 늘린다든가 이제 이런 걸 설계하는 거예요. 사실은 목표에 맞춰서 거꾸로 설계를 하는 거고, 그 변동성을 내가 관리할 수 있어야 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거거든요. 내가 공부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걸 경험을 쌓아야 돼요. 실력이 쌓이면 그 다음에 공격을 늘려도 돼요. 저는 좀 안정적으로 키웠고 배당주 중심으로 키웠던 건데 나름 운이 좋아서 성장주만큼의 수익률이 나와서 조금은 나아진 거고요.
이게 조금 힘이 생기니까 저는 요새 공격적인 거 되게 많이 넣거든요.
시드머니 작다 하더라도 배당주를 가지고 시드머니를 키우는 게 나은지 아니면 성장주를 좀 어느 키운 다음에 선택을 하는 게 좋은지.
어느 날 갑자기 배당주로 확 전환하는 게 쉽지는 또 않아요. 또 연습이 좀 필요한 거라서 비중을 어떻게 하냐의 차이는 있겠죠. 나는 그래도 성장이 많이 필요해라고 하면 구십 퍼센트는 성장주 하고 십 퍼센트 배당주 해보는 거죠. 배당주 중에서도 어떤 게 나랑 맞는지 또 다르거든요. 누군가는 에스씨에이치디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요. 변동성이 적고 배당 성장률이 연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야 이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주가는 좀 잘 가는 게 좋겠어 라고 하는 분들은 디지알더블유나 선택하시는 분도 있는 거고, 그건 사람마다 다르니까 나한테 맞는 걸 찾는 거예요. 그리고 나오는 배당금들 다시 재투자하면 복리 효과가 되거든요. 그 느낌이 또 달라요. 나를 위해 일해서 나한테 배당금을 가져다 주는 애가 한 명이었는데 두 명이 되고 세 명이 되네, 나름 재밌는 거라면서 계속 모으시게 될 거예요. 그게 어느 순간에 내가 생각하는 돈 이상이 되면 아마 파이어를 선언하시게 될 거고요.
개인연금 같은 경우는 rebalancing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좀 좋은지.
네. 모든 운용사들이나 뭐 전문가들이 그걸 해갖고 상품들을 만들거든요. 소위 말하는 뭐 티디에프 같은 경우는 Target Dated Fund거든요. 나이 따라서 처음에는 어렸을 때는 주식 비중을 늘렸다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채권 비중을 늘려요. 안전자산을 늘려요. 똑똑한 사람들도 다 전략을 갖고 세팅을 하는데 왜 개인 개미 투자자들 실력도 없는데 자기 마음대로 막 해요? 그건 아니잖아요.
나이가 들다 보면 현금이 많이 필요할 때가 생길 건데 현금을 따로 뭐 준비를 해야 될지가 좀 막막한데,
현금도 종목이라는 표현 쓰거든요. 주식 투자를 한다 그래도 현금의 비중을 어느 정도 꼭 갖고 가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 급격한 변동장이 올 수 있단 말이죠. 그럴 때 주식이 싸졌어요. 어, 나 그럴 줄 알았어. 실탄을 준비해놨지 하고 이제 쓰는 분들도 있거든요. 급하게 돈 들어갈 것도 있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갖고 가는 거죠. 그것도 본인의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
그러면 리치노마드님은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로 가져가고 계세요?
저는 현금 비중이 별로 없어요. <laughs> 지금 장이 좋잖아요. 영혼까지 끌어야 될 시기도 있죠.
세금 같은 게 걱정이 좀 많이 되거든요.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요?
일단 저는 이 얘기부터 합니다. 그때 가서 걱정하세요. <laughs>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별로 걱정하실 얘기는 아니에요. 대부분은 세금 때문에 걱정하시거든요. 그것보다는 내 월급 말고 벌어오는 애들이 이만큼 많아졌다고 거기서 오는 심리적 안정감 이런 게 훨씬 더 커져요. 그것 때문에 진도 나가는 걸 못 하시는 건 저는 아닌 것 같다. 빨리 키우시고 절세 계좌에서 운영할 수 있는 자산이 꽤 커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거기에 더 늘어나는 것들이 일반 계좌로 갈 건데 그건 그때 조금씩 조금씩 구조를 만드시면 돼요. 그때 저랑 한 번 더 미팅을 하시죠.
알겠습니다.
<laughs>
상담을 오늘 해보셨는데 실제로 해보시니 어떠신가요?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하는 생각이 크고요. 뭐부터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고민을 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제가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안개 속을 걷다가 어, 어디를 가야 될지가 보인다 정도? 아직 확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는 하면 이렇게 보이겠구나까지는 보이게 생겨서 아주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상담 내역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설계도를 먼저 준비를 하라는 내용이 가슴 깊게 많이 와닿는 것 같고요.
앞으로는 좀 어떻게 재테크를 하실 생각이세요?
지금까지는 제가 현금 자산을 보유만 하고 있다고 설계도부터 먼저 <laughs> 만들고 준비해서 투자를 뭐 시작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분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저처럼 금융 쪽에 일을 하지 않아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간절한 마음으로 꾸준하게만 하신다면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만 하신다면 원하는 그 이상을 충분히 이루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